교양심리사주학 심리편 18번째 편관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이 편관은 이 편관도 그렇고 다음 시간에 할 정관도 그렇고 관이란 것은 통제 기능입니다. 무슨 통제냐면은 내 스스로 감정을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성분이죠. 근데 이것이 이제 편관은 그것을 강하게 나를 통제하는 겁니다. 강하게. 브레이크 기능이죠. 그러니까 강한 브레이크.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어도 팍 스톱을 할 수 있는 그런 성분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브레이크가 너무 강하면은 차가 잘 못 나가죠. 그것처럼 뭔가 시원하게 팍 나가질 못합니다. 자기를 자꾸 묶어두려는 성향이 이렇게 묶어두려는 성향이 편관이에요. 근데 옛날에는 이제 그냥 공부하신 분들 중에서 편관은 뭐 그릇이 크다 그런 이제 옛날 고서에 일부에 나와요. 그것만 가지고 뭐냐면은 이제 이걸 규정을 해버리는 거예요. 그냥 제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편관을 있는 사람들은 이제 철학원에 가면 어떠냐면, 아, 이 사람은 군인 경찰 할 사람이다. 그럼 그릇이 크다. 근데 그렇게 설명하는데 뭐 그게 전혀 엉터리다고는 할 수 없지만은 너무 좀 오버하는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이제 편관을 원칙주의다. 뭔가 이 틀을 탁 안에 자기를 가두어 두는 성향. 그건 책임감이죠. 내가 해야 될 거는 해야 되지, 안 하고는 움직일 수가 없어요. 자꾸 브레이크 걸리기 때문에. 이게 원칙주의자인데, 좋은 점은 뭐냐면은 한번 입력이 되면은 그래서 잘 못 벗어나요. 편관은. 그래서 교육을 잘 시켜놓으면은 그대로 가죠. 그 대신에 심리적으로는 억압 심리를 가져요. 왜? 사람은 동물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움직이고 싶은데 움직이려니까 뭔가 자꾸 뒤에서 끌어당기는 것 같아요. 편관은. 참아버리는 거죠. 그런 생각이 있고요. 억압 심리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뭐 있냐면은 편관은 이 불편함을 잘 참아요. 불편함을 잘 참아요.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여러 가지 여건이 좀 불리해도 그냥 좀 참는 거예요. 그런 면이죠. 그래서 아마 이제 그 부분 때문에 잘 참으니까 그릇이 크구나 이렇게 했을 수도 있고요.
그 다음에 이제 원칙주의. 틀을 지켜야 되니까 틀을 지켜야 되는 직업이 군인이나 경찰이잖아요. 군인이 돌격가 풀어야 되는데 그 명령대로 안 하고 뭐냐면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. 아마 그래서 이제 군인 경찰이라는 것이지. 그래서 일부의 일부. 이 편관인데 키가 약한 사람은 그걸 못해요. 험한 일은. 그래서 종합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 원칙주의자고 불편함을 잘 참고, 또 다르게 보면은 이 편관의 특성은 관성의 법칙입니다. 그지? 자기 하는 대로 잘 못 바꿉니다. 습관적으로. 그게 길들여 놓으면은 그런 부분도 있어요. 그런 것이 편관이다. 그래서 이제 편관인 사람, 강한 사람, 특히 이제 일간 주변에 이 주변에 편관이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자기 틀이 강하니까 융통성이 없어 보여요. 네. 융통성, 아니 융통성보다는 유연성이 좀 없어 보여요. 그래서 매일 하던 일만 그대로 가는 관성의 법칙을 가지고 있다. 네. 그래서 유연성이 없으니까 이 사람은 바꾸려면 어떻게 됩니까? 충분히 설명해서, 그지? 이 빗장을, 이렇게 막아놓은 빗장을 본인이 열도록 만들어줘야 돼요. 기다려줘야 돼요. 애들 가르칠 때도 너무 어차피 자기가 억압하고 있으니까 너무 또 억압해도 안 되죠. 그지? 그래서 이 관이 한 것이 없는 사람들도 잔소리를 싫어하지만은 편관이 강한 사람도 잔소리를 싫어합니다. 이 싫어하는 이유가 다릅니다. 예, 그러면 이제 말투도 조심해야 되겠죠. 어떠냐면은 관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 할 정관이나 편관이 전혀 없는 사람. 이런 사람들은 그냥 일반적으로 내가 자유롭게 날 하고 싶으니까 누가 나를 간섭하는 거 싫어합니다. 나 자유롭게 할래. 내 스스로. 그렇게 이제 해서 간섭을 싫어하고요. 잔소리나. 편관이 강한 사람은 왜 싫어하냐면은 나는 이미 나를 통제하고 있어. 예? 내가 당신이 얘기 안 해도 내가 스스로 내가 나를 절제하며 살고 있는데 거기다가 또 잔소리 하냐고. 그지? 그래서 이제 그런 반응 심리가 일어나는데 반응이 달라요. 그지? 왜냐하면은 관성이 없고 키가 좀 센 사람은 간섭하면은 무시해버리고 가버립니다. 그냥. 응? 통제 기능이 없으니까. 근데 편관이 강한 사람은 잔소리 계속하면 어떡해요?
참다가 폭발을 합니다. 예. 이런 걸 알면, 엄마들이 알면은 우리 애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느냐, 거기에 따라서 걔를 다루는 방법을 알게 되죠. 그런 부분이 이제 명리의 중요성이고, 저는 제가 볼 때는 제가 명리를 못 버리는 부분이고, 또 이런 심리편에서 심리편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죠. 이번 시간에는 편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